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운의사나이 방콕쟁이입니다. 어, 오늘 스피또 천육십팔 회 열 장 준비했습니다. 자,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자, 숫자 팔. 자, 꽝이고요. 오씨, 어, 깜짝이야. 어, 순간 이천만 원 당첨된 줄 알고. 어, 깜짝이야. 아, 잘못 봤네요, 여러분들. 아, 이게 실제로 이천만 원 당첨되면 이렇게 어벙벙하게 되는구나. 깜짝 놀랐습니다. 오씨, 진짜 너무 깜짝 놀랐네. 저에게도 순간 행운이 찾아오는 줄 알았습니다. 와, 이게 비록 잘못 본 거지만 이런 기분이군요, 여러분들. 자, 진짜로 당첨되길 바라면서. 어, 진짜 깜짝 놀랐네. 어. 자, 이게 지금은 잘못 본 거지만 당첨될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근데 천 원짜리도 당첨이 지금 안 되고 있는데, 어? 자, 지금 하나 빼놓고 당첨이 안 되고 있어요. 이런 적이 없었는데. 자, 두 번째 당첨. 어, 오늘 당첨이 너무 안 되네요, 여러분들. 어, 벌써 몇 장 안 남았어요. 와, 오늘 당첨 진짜 안 된다. 자, 두 장 남았습니다. 자, 자, 마지막 한 장. 오늘은 정말 뭐 별다른 수다 없이 빠르게 긁어봤는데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. 와, 여러분들, 어? 두 장 된 거 아니었나? 왜 지금 하나밖에 없지? 잠시만요. 아, 여기 있네. 어, 천 원짜리 하나 또 버릴 뻔했습니다. 오늘 왜 이러지? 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제 설인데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들 설 연휴 잘 보내시고, 이번엔 다들 설 연휴 때 스피또 긁어서 꼭 일 등이나 이 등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분 좋은 설 연휴 보내세요. 안녕.